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, five, six, cha cha cha. One, two, three, five, six, seven, eight. One, three, five, six, seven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
Al recuerdo de tu piel y de tus besos, de la luna cuando alumbran los encuentros, a escondidas respirando ese placer. Soy un necio, a este amor prohibido no tiene precio, carece de sentido y aparte de eso, quiero alejarme de ella y no lo consigo. Miente una vez más si lo que tienes con él no es igual. Sé que
이걸 많이 움직이면 여자가 절로 가니까 땡기기만 하면 여자가 탁 걸려서 온다고 이렇게. 땡겨서 걸려서 오는 거를 앉아서 가는 거야. 슬라이딩 할 때. 슬라이딩 할 때 여자가 이렇게 가면 안 돼. 여자 이렇게 가는데 내가 이렇게 가버리면 못 가. 가면 내가 벌써 머리를 흐트러지면 남자보다 조금 더 늦게 갈 수 있어요. 남자한테 내가 끌려가는데 남자 간다고 안 된다고. 내 머리는 이렇게 나중에 좀 져야 돼. 아셨죠? 그거만 한번 해보세요. One, two, three, four.
뭐야?
했어? 남자한테 갔어? Five, six, seven, eight.
왜 이렇게?
요거야.
오.
그러면은 내가 우리 아이 이것처럼 <laughs> 앉아서 엉덩이를
아이.
아이.
쭉 빼. 무릎이 앞으로 가니까 요렇게 갔다가 뒤로 이렇게 빼는 거야. 어. 근데 갑자기 내가 엉덩이를 이렇게 빼면 안 돼.
아이고 무거워.
앉히면 내 골반 요게 무릎이 앞으로 이렇게 되잖아.
무릎 튕겨요?
여기서 five, six 했지? 그럼 여자가 머리가 five, six 하면서 등이 살짝 이렇게 돼. 아주 살짝 세워. 그러면 내, 우리가 지금 요 골반이 살짝 앞에 있지? 앉으면서 seven, eight. 그렇지. 내가 여기서 five, six 하고 이렇게 서 있잖아요. 그러면 내 골반이 앞으로 갈 수가 없어. 내가 세울 때 나는 살짝 이렇게, 살짝 이런 식으로. 그래야 내가 골반이 이렇게 되지. 오케이? 그거. One, two, three, four. 이때는, 이때는 뒤잖아. 근데 중앙으로 와. 그럼 여자가 탁 가다가 걸릴 거야. 그리고 앉아. Seven, eight. 그렇지. 여자가 one, two, three, four 했어. 남자가 중앙에 오면 여자가 이렇게 가다가 탁 걸려 이렇게. 뒤로 다 가는 건 아니야. 남자가 손 안 벌리니까. 앉으면 seven, eight. 요거야. 오케이? 이거 할 때 어떤 사람은 요걸 잡을 수도 있어. 여기를. 여기를 어떻게 잡냐면 One, two, 얘로 당겨, 얘로 이렇게 이렇게 당겨. 그리고 five, six, 얘 이렇게 밀어.
음, 이런 느낌이고 약간 네,
그래?
Seven, eight
약간 지금 이거를
아래로?
밑으로, 밑으로, 어 이렇게
왔다가 왔다가 이렇게 돼 있죠?
아,
이게 좀 지금 힙이
이렇게 미는 사람도 있어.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 본인이 앉아. 앉아도 여자는 뒤로 가. 그 대신 이제 이걸로 하면 더 좋다는 거지.
이게 이게 이건 네,
아,
남자가 여기다 하면, 여기다 하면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 그냥 앉으니까 내가 이렇게 앞으로 오면 안 된다니까.
네.
나 넘어져.
아, 그대로?
그냥 앉으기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했잖아. 거기서 앉아.
웬만하면 이쪽보다는 그냥 엉덩이 엉덩이가
그래야 여자가 이렇게 내가 가는 거 걸린단 말이야. 이렇게 앞으로 오면 안 돼.
음.
근데 여기서 남자가 여기 해봐. 그러면은 one, two, three, four 했지? Three, four 한 다음에 나를 넘기고 얘를 밑으로 내리면서 본인은 많이 앉지 말고 밑으로 내리면서 살짝 하면 여자가 이렇게 된다는 거지.
저렇게
그럴 수도 있다 이 얘기예요.
이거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?
있어요.
<laughs>
<laughs> 싫어하는 사람 이거 싫어해. 좋아하는 사람은 되게 좋아하고.
아, 그래서 무서워서 <laughs> 해도 되나?
<laughs> 자기가 <laughs> 저기 써니한테 해줘.
Enséñame, enséñame a ser feliz como lo eres tú, a dar amor como me dabas tú, a perdonar como perdonas tú, sin recordar el daño nunca más, nunca más. Enséñame, enséñame, enséñame a consolar como consuelas tú, a confiar como confías tú.